앞으로 전세 낀 집 사고 파시려면 오늘 이 영상 꼭 보셔야 돼요. 크게 두 가지로 나뉠 수 있는데요. 아예 만기 육 개월 전에 사고 팔던가 아니면 세입자와 합의를 꼭 하시던가, 이 두 가지 꼭 하셔야 됩니다. 주택임대차 보호법이 개정되면서 많은 문의가 있었어요. 앞으로 이제 전세 낀 집을 사고 팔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. 그래서 제가 국토부 해설서, 해설집, 그리고 새로운 자료를 바탕으로 전세 끼고 사고 팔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세히 살펴봤습니다. 최근에 주택임대차 보호법이 개정되면서 국토교통부에서 새로운 자료를 또 한번 내놨습니다. 기존에 이 전세 낀 집을 사고 팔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인데요. 언론에서 내 집에 내가 못 들어간다, 전세 끼고 산 새 주인의 절규, 아니면 세입, 세입자 동의 없으면 집 팔기 힘들다, 이런 기사들 내놨기 때문에 정부에서 새로운 자료를 한번 더 내놨고요. 법이 참 이상해요. 이번에 새로 도입된 그 계약갱신청구권 관련해서 수많은 오해의 소지가 있고 앞으로도 더 많은 분쟁의 소지가 보입니다. 더 지켜봐야겠죠? 이번에 이제 새로운 자료 얘기 한번 드리겠습니다. 전세 낀 집 사고 팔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한 유권 해석인데요. 결론만 말씀드리면 전세 낀 집을 사고 팔려면 만기 육 개월 전에 아예 사고 팔던가 아니면 세입자 동의, 즉 합의를 얻어야 됩니다. 이 합의는 꼭 기록으로 남기셔야 되고요. 이제부터 제가 한 번씩 살펴볼게요. 주택 매매 시 임차인 자녀 거주기간을 보장하는 것은 주택임대차 보호법의 일관된 원칙입니다. 라는 법무부 그리고 국토교통부의 구월 십이일자 내용이고요. 이 내용을 제가 한번 풀어봤는데요. 우선 지금까지도 세입자가 살고 있는 집을 마음대로 매매할 수는 없었습니다. 집주인이 먼저 임차인께 양해를 구해야 했고요. 계약 만기 때 나가라고 하던가 아니면 만료 전이라면 서로 협의하에 이사 날짜를 조율해야 했죠. 아니면 이사비 정도 주고 내보낸 경우도 있었고요. 앞으로도 이거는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. 정부 말이 맞고요. 그렇다면 이제 전세 낀 집을 사고 팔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가장 간편한 방법은 만기 육 개월 전에 사고 파는 겁니다. 만기 육 개월 전에 사고 파는 겁니다. 계약갱신 청구권은 만기 육 개월 전부터 행사할 수 있거든요. 다시 말하면 이전에 계약갱신을 청구해도 소용이 없다는 얘기죠. 그래서 임차인분들은 이 기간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. 만기 육 개월 전. 이렇게 계약갱신 청구권을 쓰기 전에 집을 사고 팔면 됩니다. 여기서 사고 판다는 기준은 소유권 이전이 그 기준입니다. 이것도 참 희한한 게 지금까지 주택 취득 시점은 등기 접수일 또는 잔금 청산일 중 빠른 날로 본다 했습니다. 하지만 이번 자료에서는 계약갱신 청구권과 관련돼서는 소유권 이전이라고 잡았습니다. 즉 잔금 청산을 하고 잔금을 다 지급하고 내가 그날 소유권 이전 등기를 접수하고 등기, 등기부에 기록되기까지는 또 며칠 그러니까 시간이 걸리니까요. 아예 넉넉 잡고 만기 육 개월 전 말고 만기 칠 개월 전에 잔금 주고받고 진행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런데 현실적으로 이게 만기 육 개월 전 매매가 현실적으로 가능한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. 저희 데이터를 분석해 보니까 실제 계약부터 잔금일까지 한 이, 삼 개월 텀을 두는 비율이 팔십 퍼센트를 차지했고요. 잔금을 육 개월 이상 두는 그런 경우는 칠 퍼센트 정도에 불과했습니다. 육 개월이라는 시간이 상당히 현실성이 적다고 말씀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대출 관련 문제가 있어요. 대출을 받으시면 육 개월 이내에 그 집으로 전입을 해야 됩니다. 물론 전세끼고 사는 집이라 대출이 쉽지는 않을 겁니다. 후순위 대출로 받으셔야 될 텐데요. 그래도 혹시나 대출을 받는 분이 계시다면 육 개월 내에 전입을 하셔야 된다는 거. 그리고 일 년이란 시간도 기억하실 게 일시적 이주택 취득세 또는 일시적 이주택 양도세 관련해서 기간은 일 년입니다. 그래서 일 년이란 시간도 꼭 기억하셔야 돼요. 이렇게 만기 육 개월, 칠 개월 전에 매매 계약을 한다면 이 집에 대한 전세 계약서를 꼭 미리 확인하시고 오해 소지가 없게 하는 게 좋겠습니다. 전세 계약서 만기 일자를 먼저 확인하시고요. 그런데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한 이후 또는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 기간이라면 현재 집주인께서는 세입자와 합의를 꼭 먼저 하셔야 됩니다. 계약 만료일에 또는 뭐 계약 만료일 즈음에 퇴거하기로 합의를 먼저 하셔야 되고요. 이 자료에서는 기존 임대인에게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한 후 소유권을 이전받은 매수인은 본인의 실거주를 이유로 갱신 개절, 거절을 할 수 없습니다. 라고 되어 있습니다. 말이 복잡한데요. 계약갱신 요구 뒤에 집을 산 매수인은 실거주라고 해도 이 년을 더 기다려야 됩니다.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으니까 현 세입자와 꼭 퇴거 합의를 먼저 하시고요. 음, 합의는, 이 퇴거 합의는 계약갱신권 청구처럼 특별한 양식은 없습니다. 구두, 통화 녹음, 문자, 카톡, 뭐 이메일, 우편, 다양한 방법들이 가능한데요. 다만 중요한 거는 이거는 꼭 기록으로 남겨두셔야 돼요. 왜냐면 기록을 안 남겨두고 서로 말만 했다 그러면 나중에 내 말이 맞네, 네 말이 맞네, 안 그랬네, 내가 언제 그랬냐, 이런 분쟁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꼭 기록으로 남겨놓으셔야 되고요. 일방적인 통보가 아님을 알 수 있게 답변을 받으셔야 돼요. 언제 언제 퇴거하기로 합의한다. 네.
서로 합의한다, 서로 합의한다, 이런 식으로 답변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. 여기서 한 가지 문제는 이런 경우에 세입자가 나가겠다고 했다가 다시 살겠다고 번복이 가능한가? 상당히 헷갈리게 되어 있는데요. 분쟁의 여지가 많을 것 같습니다. 결론은 매매, 실거주에 의한 퇴거 합의는 번복 불가능으로 지금 자료가 나왔습니다. 먼저 팔월에 나온 주택임대차보호법 해설집, 해설집에는 번복 가능이란 문구가 있었습니다. 번복하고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지 행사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었는데요. 이번에 구월에 새로 나온 자료는 퇴거 합의에 따라 실거주 매매 계약을 맺을 경우라고 아래처럼 돼 있습니다. 보시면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구권을 취득해서 행사할 수 있음에도 계약 만료일에 퇴거하기로 합의함에 따라 임대인이 제삼자와 실거주를 위한 새로운 계약을 관, 새로운 계약 관계를 맺는 등 이렇게 새로운 자료를 참고해 볼 때 실거주 매매의 경우에는 계약갱신 번복이 어려울 듯합니다. 이미 임차인께서 합의하셨다면. 그래서 중요한 거는 퇴거 합의가 꼭 필요합니다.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하는 건데요. 퇴거 합의 꼭 필요하고요. 현대, 현재 임대인, 임차인 간의 퇴거 합의서 또는 퇴거 합의 내용이 꼭 필요합니다. 문자, 카톡, 우편, 녹음, 뭐 방식은 다양하고요. 대신 기록으로 꼭 남겨두시고, 다만 이 경우에 새로운 매수인의 실거주에 의한 퇴거 합의였기 때문에 단순히 퇴거에 합의한다 보다는, 자, 중요한 내용, 새 집주인의 매수 후 실거주를 위한 퇴거에 합의한다 라고 적어야 분쟁의 소지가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. 나중에 이제 이 퇴거 합의서 내용 한번 제가 또 작성하면서 살펴보기로 하고요. 이렇게 적는 이유는 매수 실거주에 따른 퇴거라고 했다가 삼자에게 임대를 놓을 수 있으니까, 그래서 이런 경우까지 문구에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최근에 어떤 분들께서는 세입자 모르게 매매 계약을 진행한다, 뭐 그렇게 팔아버리자라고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요. 이게 사실은 상당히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. 진짜 현실에서는 어렵습니다. 보통 매매를 위해서는 집을 보여줘야 되고, 그러기 위해서는 세입자의 양해가 필수입니다. 뭐 집 안 보여준다면 할 수 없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세입자가 모르게 진행할 수가 거의 없습니다. 그렇지 않고 집을 안 보고 몰래 계약을 진행하는 경우도 있는데요. 만약에 그렇게 되다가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한다면 정말 큰일이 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제가 오늘 국토부 새로운 자료에 따른 전세 낀 집 사고 팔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자료 살펴봤고요. 앞으로 이렇게 전세 월세 낀 집을 사고 팔기가 상당히 더 어려워질 듯 합니다. 지금까지도 어려웠지만요. 앞으로는 조금 더 이 많은 분쟁의 소지가 있어 보이니까 다시 한번 강조하면 전세 만료 육 개월 전에 매매 계약을 하고 잔금 치르고 소유권 이전까지 하시던가, 아니면 세입자와 잘 말씀을 나눠서 합의를 한 후에 진행을 하시던가, 이렇게 진행하시는 게 제일 좋을 듯 보입니다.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 기다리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기자 출신 복덕입니다.